이 세상 살아가며 우리 인생 앞에 좋은 일만 일어나고 복된 일만 일어나길 바라지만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경험, 나쁜 추억, 아픈 경험, 좋은 추억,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는 일, 평생 기억하고 싶은 일 등을 만나면서 그 모든 것이 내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단지 그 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을 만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 앞에 만나는 인생이 60년, 70년, 80년 인생을 살았다면 80년의 삶의 경험을 축적한 한 인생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을 함부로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것이지 우리는 그 인생을 판단하고 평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그 인생을 받아들이고 어떤 부분으로는 수용하고 어떤 부분은 타협하고 어떤 부분은 서로 이야기하면서 맞춰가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인생이 좋은 인생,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야 한다면 그 아픈 추억, 좋지 않는 추억을 좋은 것으로 승화시키고 좋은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어릴 때라든지 살아오면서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는 아픈 추억, 트라우마 한두 가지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그 아픈 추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꺼내기도 싫습니다. 누가 그 이야기하면 나도 모르게 속에서 꽉 올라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트라우마에 갇혀 사는 사람도 있어요. 벗어버려야 한다는 걸 알지만 벗어버리지 못하고 그 속에 갇혀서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고 늘 과거에 묻혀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 매여서 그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극복하고 하고 앞을 향하여 미래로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입니까? 떨쳐버리고 미래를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입니까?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극복하지 않으면 미래를 달려갈 수 없습니다. 이전에 한 대학생의 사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학생은 그렇게 못난 얼굴도 아닌데 외모 컴플렉스가 심해서 사람들이 자꾸만 자신의 얼굴만 쳐다본다고 믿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지 않았대요. 이 사람이 왜 그러냐니까 이 미간에 약간 뿔그스름했답니다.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도 자기는 엎드려 자지 않았는데 선생님이 칠판에 뭐 적다가 딱 돌아보면 너 졸았지? 하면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굴이 빨가니까.
친구들도 자기를 보면서 너 얼굴 이게 미간 부분이 왜 빨갛지? 하고 이야기하더랍니다. 자꾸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주눅이 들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지 않으려고 하고 점점 대인기피증이 찾아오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이야기지만 그 외에 여러분 전쟁에 참전했던 병사들이 겪는 트라우마는 어떻습니까? 치열한 전쟁 중에 폭탄이 터지고 총알이 날아들면서 피가 튀고 살점이 찢어져 나갑니다. 손발이 잘려져 나가요. 그것을 보는 그 충격은 어떨까요? 자기 살기 위해서 사람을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참전했던 병사들 가운데에 전쟁의 이 외상후 트라우마로 오랫동안 치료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소방대원과 경찰들은 어떻습니까? 화재로 탄 완전히 형체를 알 수 없는 시신을 목격했을 때 그 충격과 잔상은 오래갑니다. 범죄로 인하여 훼손된 시체를 보았을 때 그 잔상은 오래가는 거예요. 그런 끔찍한 장면들이 발목을 잡아서 경찰관들이나 소방대원들 가운데에 외상후 트라우마로 고통당한 자들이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각자 그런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좋은 추억, 복된 기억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매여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똑같은 사건을 경험했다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반응한 것은 아니에요. 한 집에 사는 쌍둥이를 한번 보십시오. 똑같은 가정에서 똑같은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았지만 아이가 다르게 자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배에서 태어난 쌍둥이인데 그 부모가 술 주정뱅이에다가 무능하고 무책임한 아버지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밑에서 자랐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되면 그 아이들이 바르게 자랄 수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자녀들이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랐다고 그 미래가 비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아이는 나는 우리 부모님처럼 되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고 결단하면서 그렇게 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심리학의 대가로 불리우는 프로이드는 과거의 트라우마가 현재의 나를 지배한다고 믿는 원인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왜 그러냐? 과거의 아픈 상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발목에 잡아서 앞으로 달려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자꾸 치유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들러라는 심리학자는 삶의 방식은 언제든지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과거의 경험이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목적론을 주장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누구든지 상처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살기로 결정하고 그 목적을 정하고 달려가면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이드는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고 아들러는 목적을 정하고 달려가면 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아들러가 강조하는 용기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가 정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일어서고 담대함으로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에게 꿈을 가지라고 합니다. 꿈을 가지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달려가라. 넘어지지 말고 실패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다시 일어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분명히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생을 살아보니까 일어서기가 쉽습니까? 인생의 거센 폭풍우를 만나고 한번 넘어지면요, 일어서기가 쉽지가 않아요. 세속의 거센 물결, 세상의 그 거센 저항에 부딪혀서 하는 일이 중단되어져 버리면 소망을 가지고 일어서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꿈을 버리고 좌절하지 말라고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병이 한번 걸리고 나면요, 내 몸이 약해지고 나면요, 이겨야 된다고 하면서도 마음을 다잡아도 때로 넘어질 때가 많은 것이 우리 육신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용기를 가지지 못하고 쓰러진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들은 거리에 있는 노숙자들을 바라면서 왜 그렇게 살아가냐? 건강한 몸인데 좀 뭐든지 하면 되지 않나 이야기를 하지만요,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소망을 잃어버렸다고. 일어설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용기가 없고 담대함이 없다고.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강한 것 같지만 약한 존재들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듣고 힘을 얻지만 밖에 나갈 때 누구 한마디 딱 들으면 막 낙담하고 희망이, 소망을 잃어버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나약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솟아나오는 소망과 희망, 용기는 오래가지 못해요. 내가 아무리 결단하고 결심한다 하더라도 금방 떨어지고 힘이 빠지고 약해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정말 소망을 잃어버리고 아무 보잘것없고 나는 정말 죽 같은 존재라고 생각되고 모든 소망을 잃어버렸을 때도 나를 일으켜 세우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나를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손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이 포스터는 제가 우리 오늘 목장 식구들에게 뮤지컬 2시간짜리 공짜로 볼 수 있는 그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미국의 뮤지컬, 유명한 뮤지컬, 이 예수라는 뮤지컬을 부활절을 맞이하여 오늘까지 오픈을 해놓았어요. 한글 자막을 다 내렸습니다. 혹이나 필요하신 분들은 목장 리더들한테 링크를 받으시고 우리 김용훈 목사님한테 주변에 받아보십시오. 2시간짜리인데 집에서 핸드폰으로 TV를 크게 해놓고 보십시오. 그 뮤지컬의 포스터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건너오다가 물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의 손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손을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 손목을 잡고 있어요. 베드로가 손을 놓친다 하더라도 주님이 그를 끌어올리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이것입니다. 나는 믿음이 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도 많지만 이런 나를 끌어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나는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우리 주님은 나를 일으켜 잡아주신다. 나는 물에 빠지지만 주님은 나를 일으켜 주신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절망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그런 아픔이 나를 잡아당기고 과거의 절망이 나를 누른다 하더라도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워준다는 믿음으로 일어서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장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하나님 백성이 된 우리들은 과거의 삶이 어떠하든 어떤 상처와 아픔을 가졌던 그 어떤 죄를 지었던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다 용서해 주셨어요. 여러분, 지나다 보면 내 과거를 돌아보면 아우 부끄러워, 이불킥 할 때가 많아요. 아이고 그때 그 말 하지 말아야 할 걸, 그때 그 행동 하지 말아야 할 걸, 그때만 생각하면 자꾸 주눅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모든 사건을 주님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다시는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때 뭣도 모르고 주님 알지 못할 때 지었던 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 믿고 난 뒤에도 우리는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십자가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보혈로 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아픔과 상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론 우리 자신을 과거에 잘못된 나를 바라보고 잘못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지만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우리들을 하나님은 보혈의 피로 덮여 있는 우리 자신으로 바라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관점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정죄하고 비난한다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은 언제든지 믿음 안에서 새로운 용기를 불어 일으켜 주십니다. 여러분, 북한에서 탈북하여 대한민국에 오면 더 이상 북한 정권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김정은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공산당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더 이상 김정은의 정치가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이제 남한에 왔으면 남한에서 남한의 법에 따라서 대한민국 사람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부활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죄를 지었던 과거의 삶은 살던 나는 죽었고 예수님으로 새로 태어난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은 청산되었고 하나님 백성으로 새롭게 살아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불행했던 과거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제가 지난 정사 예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튀르키예 성지 여행을 가면서 남아있던 교회당 터를 가보았습니다. 교회당 터 가운데에 그런 세례받는, 침례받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 한결같이 침례받는, 세례받는 그 장소가 정해져 있습니다. 서쪽에서 나와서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이렇게 침례를, 양쪽에서 침례를 하면 동쪽으로 걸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서쪽은 죽은 우리입니다. 동쪽으로 걸어 나오는 것은 주님에 의해서 새 생명 받은 자라는 것을 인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서쪽에 들어와서 물에 잠겨서 양옆에서 세례자가 침례를 하고 걸어 나올 때는 성도들이 앞에서 새 옷을 걸어준다고 합니다. 입혀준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람이라는. 오늘은 비록 세례를 받는 자가 없지만 입교받는 자들, 학습받는 자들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이들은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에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비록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서쪽을 통하여 동쪽으로 흘러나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이 사단 마귀가 우리를 유혹해요. 너는 아니야. 나는 네가 지난밤 무슨 죄를 지은지 다 알고 있어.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 죄를 지을 때마다 정죄합니다. 네가 그러고도 목사야. 네가 그러고도 장로야. 네가 그러고도 장기집사고 권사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웃기지 마. 여러분, 죄를 지을 때마다 사단 마귀 옆에서 똑같이 이야기해요. 네가 그러고도. 여러분, 우리 그때 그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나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죄인 중에 괴수야. 나는 얼마나 간진지 몰라. 이런 나를 주님이 용서해 줬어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항정신병원에 자신이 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입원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 자기가 쥐라고 생각하고 자꾸 구멍으로 숨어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쥐의 사진을 보여주고 사람의 사진을 보여주고 이 사람을 거울로 비춰주면서 쥐하고 당신이 다르죠. 계속해서 인식시켜주고 쥐가 아니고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시켜줬습니다. 약도 먹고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사람이 나는 쥐가 아니에요. 나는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사람처럼 생각하고 침대에서도 잠을 자고 이제 더 이상 이게 쥐구멍을 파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퇴원해도 되겠다 싶어서 퇴원 결정을 내리고 병원 입구에서 손을 흔들며 보내주었습니다. 근데 병원 입구를 나가자마자 얼굴이 새빨개 노래가지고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아니 왜 그렇습니까? 하니까 하는 말이, 선생님 앞에 고양이가 있어요. 의사가 말하기를, 아니 당신은 이제 쥐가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하니까 그 사람 하는 말이, 나는 내가 사람인 줄 아는데 저 고양이가 나를 쥐로 알면 어떻게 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생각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렇게 죄악된 백성으로 생각한다면 믿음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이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하나님 백성이 되었고 부활신앙을 가졌지만도 불구하고 이전의 내 모습, 이 육신 때문에 죄를 지을 때 이런 죄 짓는 내 모습 때문에 과거의 삶에 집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매번 묵상해야 됩니다. 내가 죄를 짓고 나약하고 정죄감이 찾아올 때, 그래 나는 이거밖에 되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에베소서 4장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은진즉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진심으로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이 구절은 방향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 방향을 말하는 거예요. 옛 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 있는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는 목사님 너무 정체되어 있고요, 지금 가만히 멈춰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좀 뭔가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말씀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고 달려가고 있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이미 도착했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인내하면서 격려하면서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새 생명을 얻은 자이며 하나님 백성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과거의 삶과 절교하고 단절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된 우리들의 미래가 어떠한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육신이 어떻게 변화될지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이 세 가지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썩지 않는 몸을 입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같이 읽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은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러분, 이 육신의 몸은 성장 프로그램에 따라 어릴 때 보이는 키가 자라고 골격이 성장합니다. 어릴 때 보았던 아이들이 이제 입교를 하게 돼 있어요. 나이가 들면 점점 성장하다가 인생의 절정기를 맞이합니다. 여러분, 10대 후반, 20대 초반의 청년들을 보십시오. 그 젊음을 여러분 화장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젊은 아이들의 화장하지 않는 그 아름다움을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쓴다 하더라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젊음의 생동감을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한때는 아름다운 꽃을 피웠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한때 20대의 아름다운 젊음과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분들이에요. 우리가 다 이렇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어느새 거울에 앉아보니까 어머니 아버지의 얼굴이 나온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그렇습니다. 한때 아름다움을 꽃피우다가 절정을 이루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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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후퇴합니다. 머리에 흰머리가 생기고 주름이 들기 시작하고 점점 기력이 떨어집니다. 이전에는 밤을 새워도 괜찮은데 밤을 하루만 새워도 힘이 듭니다. 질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면 회복되는데 오래 갑니다. 여러분, 이 몸은 썩어질 없어질 몸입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락공원에 가서 화장하는데 몇 시간 걸린 줄 아십니까? 짧으면 1시간 40분, 길면 2시간입니다. 한평생의 인생의 삶이 1시간 40분 아니면 2시간이면 한 줌의 흙으로 변해요. 몇십 년을 살아도 흙으로 돌아가는 시간은 고작 2시간입니다. 남겨진 것은 한 줌의 흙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실체입니다. 그런데 부활의 몸은 결코 썩지도 늙지도 병들지도 죽지도 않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께 재림하신다면 이 몸이 홀연히 영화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됩니다. 이 땅을 떠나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갔다 할지라도 우리는 부활의 몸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썩지 않는 몸을 입게 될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할까요? 영광스럽고 강한 몸이 됩니다.
영광스럽고 강한 몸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43절 같이 읽겠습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러분, 왜 우리 육체를 욕된 것이라고 한글 성경은 번역했을까요? 왜 욕된 것일까요? 이 욕된 것으로 번역된 헬라어의 뜻을 다른 성경에서는 수치, 비천한 것으로 번역했고, 현대 성경에서는 병이 들거나 죽기 때문에 곤경에 빠뜨리게 하는 것, 곧 병들고 죽는 몸이기 때문에 욕되다는 것입니다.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고 되어 있는데, 약한 것으로 번역된 헬라어에는 이 약한 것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째는 육체적으로 나약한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인생은 질병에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코로나 시절 우리 지내보지 않았습니까? 그 보이지 않는 균에 감염되니까 꼼짝을 하지 못해요. 온 세계가 올스톱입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병원과 장례식장을 자주 갑니다. 가끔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들을 심방하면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이전에 건강하고 튼튼할 때 비교해보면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어떤 때는 생명유지장치와 수많은 링거에 의지한 채 호흡만 하고 있을 때 보면 가슴이 아파요. 특히 암에 걸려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으면요, 온몸이 붓던지 살이 쏙 빠져서 뼈만 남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환하게 웃으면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없기에 이렇게 만든 죄와 병들에 대해서 화가 나는 것이죠. 여러분, 장애를 안고 태어나거나 사고로 장애를 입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정상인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이런 많은 불평과 어려움을 감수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의 한계입니다. 육체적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둘째는 도덕적으로 나약한 상태를 말합니다. 육체적으로 나약할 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 나약해요. 아무리 선하게 살고 싶어도 육신이 죄 짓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죄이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지만 정욕과 탐욕이 우리를 끌고 갑니다. 때로는요, 이 육신이 우리의 생각을 이겨요. 때로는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주여, 나를 저 죄악의 길에서 나를 끌어주시옵소서. 이 육신이 얼마나 죄를 짓기를 원하는지 몰라요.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지 몰라요. 정욕대로 살기를 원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걸 좋아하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여러분, 뉴스에 사진기자들이 카메라를 찍을 때 당당하게 얼굴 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자를 푹 눌러 쓰거나 얼굴을 가립니다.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창피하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의 육신은 우리를 죄의 자리로 끌고 갑니다. 그런데 이런 도덕적으로 또한 육체적으로 나약한 우리들이 신령한 몸을 입게 된다는 것이지요. 튼튼하고 영광스럽고 강한 몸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몸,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된 날을 기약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쇠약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그저 낙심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 몸이 그런 몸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따라합시다. 신령한 몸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러분, 사람들은 이 땅을 떠나면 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혼도 사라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육의 몸이 있다면 신령한 몸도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며 교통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몸을 가지고는 하나님 뵐 수가 없어요. 모세도 하나님의 지나가는 모습만 보았고 이사야 선지자도 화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다라고 외칠 정도입니다. 이 몸으로는 하나님 뵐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부활의 몸, 신령한 몸이 되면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뵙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은 죽음의 권세를 꺼트리고 우리가 어떤 몸을 입게 될 것인가 주님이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십자가와 부활은 신앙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통하여 내 죄는 구원받았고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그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입니다. 비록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만 썩지 않고 영광스러우며 신령한 몸을 입게 될 신령한 존재들입니다. 비록 이 땅을 사는 동안 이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질병에 걸리고 죄를 지을 때도 있지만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백성 되었다는 걸 잊지 마시고 회개함으로 다시 일어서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살아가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 내 발목을 사로잡는 일, 나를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고 손을 이끌어 당기셔서 나를 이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 모든 상처를 극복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광의 날, 부활의 날, 부활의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